땅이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예, 땅이 점점 살아나고 있다. 농사 짓기 좋은 땅으로 이씨, 이씨를 많이 안 남기면서 땅이 살아나고 있다는 반증인 것 같습니다.
예. 지금 이게 그 양파 작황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그 바짝만을 어떻게 하셨어요?
네. 아카소일 빼고 하라는 대로 해서 엔텍 빼고 하이그린하고 넣고
네. 하고 하이그린 넣고. 예. 여기도 그럼 지금 퇴비는 안 넣으신 거네요?
퇴비 안 넣었어요. 지금 이 년째 지금 퇴비 안 넣고 해요.
어. 이 년째 지금 알가소일만 쓰고 계세요?
예.
퇴비 안 쓰시고 농사 짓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.
예.
그 퇴비 안 쓰시고 알가소일 쓰셨네요.
예.
어. 퇴비 안 쓰고 지금 뭐 작황 어떤 것 같아요? 제가, 제가 보기엔 작황이 엄청 좋아 보이거든요.
작황은 괜찮아요. 좋아요.
예, 예. 평소 그 지금 살충제나 살균제 이런 거 좀 많이 하셨나요? 올해 어때요?
안 했어요. 한 번 했어요.
약을 안 하셨어요?
한 번.
한 번?
예.
원래는 기존에 몇 번 하셨는데 예전에는.
저 원래 하우스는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데 한, 한 두세 번은 하죠.
예, 예. 아, 예전에는. 음. 근데 지금은 한 번 정도만.
예, 예. 가에나 여기나 별 그렇게 겉으로 봐서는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그건 모르겠네.
음, 네. 네. 엔텍이 보시면은 엔텍을 안 쓴 농가 제가 보면 가쪽이 다 아, 사모님도 아실 거예요. 가쪽이 잘 안 커요. 음. 비료를 더 뿌리면 더 안 크고. 근데 엔텍은 그냥 잘 큽니다. 큰 차이 없이. 환경이 이렇게 좀 안 좋아도 그게 저온에서도 먹는다는 얘기, 이 얘기예요.
이 년째 퇴비 안 쓰고 알가소일 쓰고 계시잖아요.
네, 퇴비 없이요.
지금 점점 계속 작황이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죠.
점점 좋아지고 있을 겁니다. 앞으로.
예, 예.
작년에 비해서 사장님께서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 더 좋다 라고 했-, 올해 작황이 사실 더 안 좋은 게 맞거든요.
음.
왜냐면 기-, 기후 환경이 안 좋아서.
그렇죠. 작년보다 기후 환경이 더 안 좋았죠, 올해.
예. 네, 안 좋아서. 그렇지만 작년보다 사장님께서는 좋다고 하시니까 이제 땅 관리가 땅에서 이씨나 염류나 그 땅의 비분이 좀 맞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음. 그러니까 뭐 기-, 기존에 관행적으로 하실 때는 뭐 아마 퇴비를 좀 많이 쓰셨을 것 같아요.
그렇, 그렇죠.
예.
일반적으로 하-, 항상 양파는 퇴비를 많이 넣는 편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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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그렇죠.
네.
근데 지금 뭐 퇴비를 빼시고 알가소일하고 엔텍 하이그린을 넣으신 거죠.
네, 알가소일로. 네네. 하우스는 특히 알가소일 쓰셔야 됩니다.
예, 예.
기본적으로 노지보다 이씨가 높기 때문에 더블윈 쓰셨으면 이렇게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예, 예. 음, 확실히 이제 부대낌이 없네요.
근데 네, 보대낌이 없습니다.
예.
전체 작황이 골고루 뭐 높고 낮음도 없이 골고루.
예, 확실히 원래 이게 조생종이 좀 만지면 말랑말랑한데, 어, 진짜 단단해요.
단단하죠? 단단합니다.
예.
이거는 이제 저장성에 영향을 또 끼치죠.
이거는 뭐, 예. 예, 보통 조생종이 이제 상품성이, 그 저장성이 안, 안 되는 양파로 많이 인식이 돼 있는데, 예.
네, 네네,
뭐 저도 개인적으로 엔텍하이그린 쓴 조생종 양파를 이제 밭에 가서 좀 얻어가서 집에 가져가잖아요.
네,
그럼 이제 와이프가 요건 왜 안 무르고 안 썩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네. 안 썼냐? 그렇죠.
예.
그리고 맛도 더 좋습니다.
예.
맛도 더 좋아요.
<laughs> 예. 아, 역시 진짜 단단하네요. 예. 조생종인데 엄청 단단해요.
네.
지금 여기 상인이 여기가 이 근방에서 가장 좋다고 지금 얘기해 주신 거죠?
네네. 네네. 상인이 방금 아까 그 사장님 농가, 그 사장님 얘기해 봤을 때 여기 게 제일 좋다. 그래서 출하는 걱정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출하할 때 걱정을.
음.
풀은 어떠신가요? 풀은 좀 작년에 비해서는 덜 나신 건가요? 똑같나요? 작년에 비해서 풀은?
풀은 그렇게 많이 안 났어요.
풀은 많이 안 났죠, 올해.
예.
이게 한번 풀씨가 올해 계속 로타 실 때마다 풀씨가 조금씩 올라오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중간에 계속 알가소일 쓰면 풀이 계속 이제 덜, 덜, 덜 나실 겁니다. 할 때마다 이제 중간에 다른 퇴비 안 넣으시면.
음.
여기는 아까 그 하우스 농가에서 노지로 재배한 양파네요. 중만생종이고요.
예.
그리고 여기도 더블윈, 엔텍 하이그린 똑같이.
음, 여기도 그러면 퇴비는 안 쓰셨네요?
네, 여기도 더블윈을 쓰셨죠. 여기도. 지금 올해같이 노지가 작황이 잘 안 좋은데, 어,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편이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비도 많이 안 왔고 햇빛도 일조량도 충분하지 못했고, 비, 예.
예. 맞습니다.
그리고 특히 이번 최근 이 주 동안은 비가 많이 왔죠. 연달아서.
이 지역에 또 비가 많이 왔나요?
네, 이쪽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.
서울도 내리고.
근데 비가 안 좋은 비가 왔어요. 저녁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여기는.
아, 저녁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.
네네, 저녁에.
추울 때 비가 많이 내렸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새벽까지. 아침 해가 끝이고.
뿌리를 잘 못 뻗은 애들은 좀 저온 피해를 많이 받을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좋은 피해도 많이 입었고, 그래서 저녁에 비가 오는 거는 좋은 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화면에서는 잘 안 남길지 모르는데 파랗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색깔도 너무 안 진하고 연하게. 특히 네, 여기 보시면은 속잎이 연하게 잘 나오고 있죠.
색깔도 안 진하고. 그렇죠. 예. 속잎이 연해야 뿌리가 지금 잘 뻗고 있다는 얘기죠.
그렇죠. 새 뿌리가 잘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포장이 깨끗합니다. 풀이 없습니다. 풀이 진짜 확실히 진짜 없네요.
여기도 풀이 없네요. 예.
풀이 없고,
확실히 결주된 데가 한 군데도 없네요. 여기.
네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생육이 좀 일정한 편인 것 같습니다.
예, 예.